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해찬입니다. 김성주 전 국회의원님의 모두가 누리는 나라 더 플랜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김성주 전 의원님은 민주당이 자랑하는 대표적인 정책통입니다. 그래서 19대 국회 당시 초선 의원이었지만 드물게 정책위 수석부의장과 보건복지 간사를 했고 보건복지 분야의 전문성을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는 국민연금공단 이사장으로 국민연금의 안정적 운영과 수익률 개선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간의 경험과 열정을 이 책에 담았다고 들었습니다. 부디 이번 출판기념회가 김성주 전 의원님의 비전이 여러분과 공유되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경자년 새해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